계란 흰자만 써서 만든 볶음밥인데 제가 지금 먹어본 음식 중에 예상외로 진짜?
1등.
그럼 노른자는 어디서?
사장이.
자, 전통의 문제예요. 리리 리자로 끝나는 말을 하나 둘.
어? 뭐야? 항아리.
하나 둘.
어? 뭐야? 항아리.
뭐라 나 무슨 말인데 미나리 이런 거 나 무슨 말인지 몰라 이해를 못했어 나 금방.
미나리 미나리
했잖아 못했어 나 금방. 했잖아.
그러니까는 형이 우뚝 쓰질 못하는 거예요. 남의 얘기를 귀담아 듣지 않으니까.
It's me! It's me!
와.
오씨. 항아리 독수리 개나리. 오씨. 항아리 독수리 개나리 미나리. 그치 유리한 정말 맞잖아.
정말 이거는 그럼 네가 앞에.
발 빼는 거야?
안 되죠.
힙합은 형 불도저처럼 바로 가야죠.
힙합은 가야죠.
내가 힙합이냐? <laughs> 내가 뭘 힙합을 하지 내가? 내가 뭘 내가 힙합을 내가 이 사람아 스펠 아직도 얼마 안 됐는데 HIP HIP인가 그거도.
아 지금 진짜 약간 말렸어.
와.
탕수육. 탕수육이지 뭐.
와.
칠리 탕수육 이런 건가? 사천 탕수육.
이거 맛이 없을 수 없네.
우리나라에서 많이 먹던 맛일 것 같아.
케찹 냄새.
케찹으로 한 탕수육.
칠리 칠리. 칠리 칠리.
케찹으로 한 탕수육.
칠리 칠리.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오 진짜 놀랐네. 오 진짜 놀랐네.
커튼을 들었는데 누구 말이면 보이면 하려는데 말을 정말이야.
깜짝 놀랐네.
나 그래서 나 네가 없는 거에서 아, 나 화장실 간다 했어.
저도요.
와, 이거 탕수육. 탕수육이지 뭐. 와, 약간 칠리 탕수육 이런 건가? 사천 탕수육 이거 맛이 없을 수 없네.
우리나라에서 많이 먹던 맛일 것 같아.
케찹 때문에.
케찹으로 한 탕수육.
칠리 칠리.
편도 강호동부터.
그럼 니 한번 갈래? 하고 싶니? 니 해라, 니 해라. 자, 피오부터 한번 갈게요 그러면.
저부터.
피오부터 자, 그럼 끝나는 말 시리즈도 그 세
예.
와,
와, 좋다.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네. 강호동 씨까지 가면 이 탕수육은 여러분의 거예요. 무슨 무슨 장으로 끝나는 말은 하나 둘.
장. 간장.
하나 둘.
쌈장.
하나 둘.
된장.
하나 둘.
고추장.
하나 둘.
완장.
하나 둘.
교자! 야! 교자! 야!
내가 고추장 하면 찝찝하더라고.
아니 된장 생각했다가 와 너무 놀랐다.
뭐 또 뭐로 굽고 있는데?
완장 완장.
와. 와.
잘 먹겠습니다. 좀 닭고기에 뭐예요?
돼지고기 같은데? 닭고기인가?
돼지고기 같은데?
아.
드세요.
먹어.
드시고 저 한 입만 주세요.
아? 근데 어떻게 해야 돼? 이것도 벌칙인데 주면 안 되잖아.
드시고 한 입만.
뭐 줄까?
그거만 하면.
파인애플도 맛있어.
맛있다.
맛있죠?
딱 그 상상할 수 있는 맛인데 너무 맛있네.
이제 클래식하네. 클래식하네. 캐주얼하네.
와, 연기 난다.
와, 이게 뭐지?
설마 커리?
뚜껑 스웩.
오!
전복?
양배추 전복 슬라이스.
와, 이거 진짜 살아있다.
Boy, you hear me calling your name. The bridge is your time, your engine rolls hot. If the bridges fall down, don't lose your head of steam.
이 양배추 싸서 먹는 거지.
그치, 같이 이렇게 싹 적어갖고 이렇게 탁 넣어갖고.
양배추랑. 이게 진짜 보양식이다. 땀 흘릴 때.
자, 끝나는 시리즈 한 번 더 갑니다. 끝나는 시리즈.
오케이.
살짝 한번 살짝 바꿔볼까?
네.
네.
자, 그럼 MINO부터 갑니까?
예.
MINO가 시작해서 P.O로 마무리하는 편도고요.
아, 긴장하면 된다.
하나 둘 셋 하시죠.
도레미파솔라시 시로 끝나는 말입니다. 하나 둘.
감시.
하나 둘.
도시.
하나 둘.
미친, 아 몰라.
야, 마산시, 부산시, 서울시.
서울시.
미친, 아 몰라.
야,
미친, 아 몰라.
마산시.
미친, 아 몰라.
마산시, 부산시.
하나 둘.
감시.
하나 둘.
도시.
하나 둘.
미친, 아 몰라.
야, 마산시, 부산시, 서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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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시, 2시, 3시, 4시.
도시를 해줬잖아. 그래서.
자, 저희는 1시, 2시, 3시, 4시, 5시, 6시.
제가 그래 말했잖아, 미친놈. 아유, 그걸 몰라. 아유.
실망하지 마, 실망하지 마. 스스로 실망하지 마.
깜짝 놀랐어.
많이 놀랬구나, 피오.
깜짝 놀랐어, 형. 욕해가지고.
야, 장난 아니다.
아, 나 이렇게 똑똑하면 안 되는데.
야, 우리 분발하자.
아, 미씨 하면 되는구나. 미씨가 있었구나.
아, 지금까지 계속 남 얘기 안 듣고 미씨 생각한 거야?
아니, 뭐가 있을까?
미씨 생각했다.
뭐가 있어?
야, 그리고 저 기억해서 가오나시.
오.